기독교대한감리회는 성탄의 기쁜 소식을 지역 주민, 소외 이웃들과 나누는 크리스마스 행사를 가졌습니다. 그 어느 해보다 평화가 절실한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금란교회 소년소녀합창단의 맑은 목소리가 예배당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 안에 거한다는 것, 믿음 안에 살고 주를 갈망하는 것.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는 청년 밴드 M하우스의 자작곡 찬양이 이어지자 예배당을 가득 메운 이들은 일제히 휴대폰 불빛을 비추며 화답했습니다. 성탄 전야 2024 광화문 크리스마스 행사가 기독교 대한감리회 서울연회 주관으로 서울 성동구 소재 꽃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감리교단은 지난 2003년부터 우리 사회 소외 이웃들과 함께하는 광화문 크리스마스를 광화문 감리회 본부 앞에서 열어왔는데 올해는 12.3 내란 사태 여파로 꽃재교회에서 크리스마스 행사를 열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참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 가운데 오시는 줄 믿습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음악회로 꾸며진 2024 광화문 크리스마스에는 서울연회 비전교회 목회자 가정과 지역 주민, 이주 노동자 등 1,600여 명이 초청됐습니다. 정동제일교회 서울대찬양중창단과 종교교회 남성중창단, 금란교회 소년소녀합창단, 꽃재교회 플라워십, M하우스 등이 출연해 각양각색 하모니로 성탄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만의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이주민들 그리고 또 외국인 노동자들 이분들 다 초청해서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다 나그네의 인생인데 이분들하고 같이 하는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겠다 싶어서 전부 초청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의 전쟁과 갈등 소식에 더해 12.3 내란 사태까지 광화문 크리스마스 성탄 음악회가 그 어느 해보다 평화가 절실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